여보세요?
네, 안녕하십니까. 마, 옷 줘봐라. 이 새끼가 옷 달라니까.
님 누구세요?
눌러.
<laughs> 님 누구세요?
뭘 누구야? 니네 알아? 이 저경로가. 아, 이 저경로 이 개새끼들 이거 너무 많다 이거.
<laughs> 뭔 저격로예요? <laughs> 님 방송하세요?
니네 누군지 모르노?
모르는데요. <laughs> 님,
아, 그거 아닌갑네.
사투리 쓰는 거 존나 웃기네 씨. <laughs> 니네 누군지 모르노?
이 새끼가 왜 자꾸 아까부터 처음 삐리삐리 웃노? 이 뒤질래? 마, 웃지 말고요. 어디 갈래? 이 새끼 안 내리고 뭐하노? 뒤질래?
나 배가 너무 아파. 그거 님 원래 목소리예요?
뭔 소리고?
<laughs> 씨, 말할 때마다 웃겨 죽겠네 씨.
아야, 이 옆에 마 내렸다. 조심해라.
아씨.
아이, 새끼 이거 잘하네.
아, 님, 님, 님 방송하세요?
마 어디가? 무슨 방송?
<laughs> 아니 뭐 저격 얘기하기 싫래요.
닥치라. 마 개피. 아, 저걸 왜 안 죽노?
마, 마개피래 씨. 마개피.
아, 니 때문에 발소리 못 들었다 아이가. 뭘 쳤노? 마 발소리 마 낮에. 한 막 가봐라.
저 목 아파서 못하겠어요.
마 빨리 가봐라. 저기 마 저기 새끼다. 마 발소리 낮에. 발소리 낮에다.
예예예 예. 갑니다. 아 형님!
마 미안하다.
형, 저, 형님 저는요! 형님!
마 미안하다. 내 오케이 해야 된다. 아이, 이 개새끼 졸라 못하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일 잘하십니까? 제가 오케이를 해야 돼서.
오킬 하셔야 된다고요? 오킬?
예.
아 진짜.
이 새끼 이거 저격로네. 이 개새끼야.
예?
이 때문에 아까 오지 못했다. 이 쌍놈의 새끼야.
저격론아니요. 저격론아니요. 저는 렌즈 돌린 거예요.
새끼 이거 어떻게 저렇게 하는 건데?
저격 안 했다고요.
아니 근데 니 진수가, 니 진수 아니가?
예?
니 진수 아니야?
진짜 아닌데요?
진수 아니냐고.
진수요? 진수가 누구야?
진수 친구 새끼 모르는 척하네. 니 말고 없다.
<laughs> 진수가 누군데요? 진수.
그러면 나랑 아까 어떻게 맞는 건데?
아니 그냥 랜덤 랜덤 돌렸다고요. 진수.
님만 이 새끼 구라치는 것 같은데.
진수 아이가 씨. <laughs> 진수 아이가. 지금 왜 오킬 해야 되는데요?
복실하면 돈 준대.
<laughs> 미션 걸리셨어요?
왜 웃노? 나 뒤질래.
<laughs> 뭘 왜 웃노야 씨. 아저씨 형님.
마, 이 미친놈아! 마 뒤질래! 또라이가! 새끼 저격로 맞는 진수대. 진수 친구가. 어, 발소리.
네.
마 앞에 나가봐라.
네.
마 안 가봐라. 마 내 끼다.
형님 피일이 형님.
마 내 낀데 왜 죽이고?
예? 아.
내 낀데 왜 죽이고? 일마 이 새끼 내 일부러 킬 못, 못하게 하는 거 아니다.
<laughs> 아니 앞으로 가보라면서요.
가브레치 치라고 하지 않았다.
저 잡으라는 건 줄 알았죠.
조용히 하라 안 했나?
아, 예, 예, 예.
내 앞에 발소리.
예, 알겠습니다.
니 어디가?
아, 형님! 형님! 저 죽습니다, 형님! 형님, 저 죽습니다.
마 뒤질 줄 알았다. 잘 뒤졌다.
형님, 저 죽습니다. 형님! 형님, 저 이스택이에요, 형님! 형님, 저 죽어요!
새끼 이거 거추장스럽게.
감사합니다. 형님!
뒤졌잖아. 일마 이 새끼 믿는 거 아니었다. 새끼 이거 맛있네. 마 보정기.
<laughs> 보정기, 씨. 말하고 왜 이렇게 웃기냐. 형님, 그거 잡으면 만원.
마이 개새끼.
그렇게 해서는 오 kill 못합니다. 개새야 뒤질래? <laughs> 개새야 뒤질래? <laughs> 개새야 뒤질래?
어, one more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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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와.
수고하셨습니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